안녕하세요. 전문가 영업 TV의 박주민입니다. 오늘은 78페이지 9장 당신의 영업이 어려운 이유라는 주제를 가지고 이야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영업 성공의 본질에 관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요. 어떤 분야든지 간에 사실 성공 영업의 본질은 같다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것은 바로 고객의 기대 그 이상을 충족시켜주면 되는 겁니다. 그렇죠? 그런데 사실은 이 고객이 생각하는 그 기대를 충족시켜준다라는 게 간단한 문제는 아니잖아요. 그럼 이것을 가능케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 세일즈의 본질이 사실은 과거나 지금이나 달라진 건 없거든요. 자, 예를 들어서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여러분들 그 오프라인 매장에 우리가 이제 예전에는 많이 갔잖아요. 지금은 코로나 때문에 잘 갈 수가 없지만 백화점에 어떤 특정 매장을 들어간다고 하면 이제는 그 언택트 서비스라 그래가지고 처음부터 막 점원이 달려와서 제품을 막 권유하거나 이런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요즘에 일종의 침묵 서비스라고 하죠. 그렇다고 해서 그들이 손을 놓고 가만히 있느냐, 그것은 아니에요. 손님이 어떤 특정 손님이 들어왔을 때 충분히 제품들을 모니터링 할 수 있는 시간을 주고요. 그러고 나서 이제 손님이 어떤 특정 상품을 가리키거나 문의를 해오면요, 여러 가지 준비된 그 고객 응대 매뉴얼에 따라서 그 해당 손님의 말투, 제스처, 여러 가지 취향들을 면밀하게 본 다음에 적절한 상품을 제안해 줌으로써 판매 성사율을 극대화시키게 되는 거죠. 자, 이러한 것들이 가능한 이유는 뭘까요? 자, 첫 번째는요, 그 해당 매장에서 판매되어지고 있는 상품에 대한 철저한 학습이 이미 되어 있다라는 겁니다. 두 번째는요, 그 찰나의 순간이지만 고객에 대한 아주 집중력이 높은 관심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고객을 불편하지 않게 하면서도 결국은 고객에 대한 관심, 그리고 자사 상품에 대한 철저한 학습을 바탕으로 해서 고객에게 감동을 주는 겁니다. 자, 이때 이제 이때 필요로 하는 이제 역량들을 우리는 보통 눈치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예, 오프라인 매장 영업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요, 결국 눈치입니다. 그렇지만 저는 이 눈치를 저는 아주 깊은 통찰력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러한 눈치가 가능할 수 있었던 요소를 정리를 하면 결국은 상품 솔루션에 대한 확실한 이해를 바탕으로 해서 고객에 대한 관심으로 연결되어질 때 그것이 결국은 판매로 극대화가 될 수가 있다. 자, 그렇다면 B2B는 어떨까요? B2B도 사실은 뭐 기본 원리는 똑같아요. 그렇지만 이제 방금 말씀드렸던 백화점 사례하고 좀 다른 게 있다면, 고객에 대한 사전학습이 가능하다는 거죠. 예, 오프라인 매장 손님은 언제 어느 때 누가 들어올지 모르잖아요. 그렇지만 우리는 해당 B2B에서의 고객사는 우리가 사전 학습이 가능하죠. 예, 그래서 그 고객사 내부의 어떤 의사결정에 관여하는 다양한 인플루언서들이 있기 때문에 그들에 대한 개별 컨택을 통해서 회사의 전반적인 이슈들을 체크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B2B에서는 방금 말씀드렸던 B2C하고 달리 눈치보다는 진단 능력이 더 중요하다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이때 이제 진단은 주로 고객사 전반에 대한 이슈들에 대한 역시 관심과 학습이 수반이 되어져야겠죠. 만일에 여러분들의 영업이 지금 뭔가 잘 안 풀리고 뭔가 진전이 안 이루어진다고 생각이 드신다면 이런 고객사의 모든 활동 영역과 학습 영역에 대해서 다시 한번 점검할 필요가 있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사실 우리가 살아가는 일상의 삶은 우리가 항상 을이지만은 않잖아요. 우리가 때로는 갑이 되어서 손님이 되기도 하고 또 우리가 영업자 입장이 됐을 때는 을이 되기도 하지만 모든 상황을 그렇게 갑과 을로 판단할 필요는 없다는 생각이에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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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중한 아주 가치가 높은 어떤 보석을 갖고 있다라고 치자고요. 그런데 누군가가 이 제품을 사려고 하는 사람들이 여럿이 있어요. 이런 경우에는 이제 여러분들은 비록 물건을 판매하는 입장이긴 하지만 가격 주도권, 가격 협상권을 쥐고 있는 셀러의 입장이기 때문에 사실상 갑의 위치에 있다라고 해도 과언은 아닌 거죠. 그렇기 때문에 귀한 물건에 해당하는 어떤 그런 가치나 통찰이나 이런 부분들을 줄 수 있다라고 판단이 되면 이미 입장이 바뀌어버리게 된다. 내가 을의 입장이면서도 갑의 주도권을 가지고 슈퍼을의 영업을 할 수가 있다는 점을 우리가 좀 알 필요가 있다. 정리하면 우리가 영업 성공의 본질적인 측면에서 고객에 대한 사전 학습과 그에 수반한 진단이 면밀하게 이루어질 경우에는 우리는 을영업이 아닌 슈퍼을의 영업을 할 수 있고, 그것이 결국은 영업 성공으로 이어지는 핵심적인 요소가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